좌우 앞뒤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 나누겠습니다. 성탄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인사 나누는 모습만 봐도 저는 은혜가 됩니다. 우리 교회 행복한 교회, 여러분의 웃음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늘 머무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6개월이라는 시간적인 간격을 두고 하나님은 가브리엘 천사를 보내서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는 소식을 각자 두 사람에게 전하도록 하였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은 제사장이지만 그 말을 믿지 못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말 못하는 고통을 겪어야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을 겪으며 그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깨닫게 되었고, 드디어 입이 열리는 그날 가장 먼저 고백한 말은 하나님의 돌보심과 속량하심을 찬양하면서 구원의 뿔로 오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지난주에 나눈 이 말씀에 이어서 저는 또 한 사람, 그 사람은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였지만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소식을 듣고 제사장 사가랴의 믿지 못함과는 달리 앞으로 처녀가 아이를 낳게 되었을 때 많은 사람들의 지탄과 율법적으로 돌팔매질을 당할 그런 어렵고 힘든 문제들이 자신의 인생 앞에 기다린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말씀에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긴 여인의 그 이야기를 오늘 대강절 세 번째 주의 말씀으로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놀랍게도 믿지 못했던 사가랴의 이야기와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고백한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서 누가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한 하나님의 말씀의 귀결점이 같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사가랴도 말씀을 믿지 못한 처음에 그 모습이 있었지만, 그리고 그 믿지 못함으로 인해서 고통의 시간들을 1년여 가깝게 지내야 했지만, 그가 다시 믿지 못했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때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구원을 찬양하는 노래를 했던 것처럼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을 내어 맡긴 마리아도 똑같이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누가복음에서 우리는 발견한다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1장 46절에서 48절에 보면 마리아의 첫 번째 찬양의 고백이 울려 퍼집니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라고 먼저 고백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하였음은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입니다 라고 그녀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후로부터는 만세의 모든 세상이 나를 복이 있다라고 일컬을 것이라고 마리아는 확신합니다. 사가랴의 처음 찬양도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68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것처럼 마리아도 그녀의 찬양 속에 하나님은 비천한 자기 자신을 돌보셨다라고 가장 먼저 찬양 속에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비천하다라는 이 단어는 정말 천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뜻하는 말입니다. 사회적인 지위와 연결되어서 고난이나 어려움을 당하는 이스라엘 공동체를 뜻할 때 쓰기도 했고, 혹은 그런 개인을 뜻할 때 썼던 용어로 성경에 많이 사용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돌보셨다라는 단어는 가까이 혹은 위에라고 하는 전치사 에피와 눈으로 보다라는 뜻의 블레포의 합성어인 에피블레포라는 단어입니다. 문자 그대로 보면 위에서 자세히 보았다라는, 위에서 감찰했다라는 뜻이 이 단어에 있는 겁니다. 그러니 마리아가 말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그 높으신 하나님이 위에서 나 같은 낮고 천한 이 인생을 하나님이 위에서 이렇게 자세히 보고 계셨다라는 것을 마리아의 고백 속에서 우리는 알게 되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그 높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낮고 낮은 땅에 사는 사람들을 세심하게 보셨다.
하나님께서 관심을 가지고 관심을 기울이고 가까이 더 가까이 내려다 보셨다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마리아의 고백은 사회적으로나 신분적으로 천하고 낮은, 아무도 관심 두지 않는 자기 같은 그런 사람을 높으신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셨고 가까이 다가와서 보셨고 관심 갖고 계셨다라는 것을 마리아는 은혜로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탄이 무엇입니까? 성탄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어떻게 들려져야 합니까? 세상의 시선이 외면한 곳에, 아무도 보고 싶지 않는 그 자리에, 아무도 눈여겨보지 않는 그곳에 하나님의 시선이 머물러 계셨다라는 것이 성탄의 메시지입니다. 이게 은혜입니다. 사람들의 눈은 보지 않는 그 낮은 곳을 하나님은 주목하고 계셨다. 하나님이 그 눈을 떼지 못하고 지켜보고 계시고 살펴보셨다. 오늘도 하나님은 이 땅을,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내 인생을, 상처난 내 인생, 아픈 내 인생을 세상의 시선이 머물지도 않고 눈여겨보지도 않는 바로 그곳을 하나님만은 위에서 자세히 자세히 보고 계셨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성탄의 메시지입니다. 이게 마리아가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들어야 할 성탄의 메시지입니다. 자기를 비우고 또 비워서 아무것도 없는 종의 형체를 가지고 원래는 하나님과 동등하신 그분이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으시고 이 낮고 낮은 땅에 오셔서 말 먹이통에 누이시기까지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 바로 그분이 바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보아주시니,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가까이 관심 갖고 계시고 있으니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고 내 마음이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후세에 나를 복이 있다라고 할 것입니다 라는 기대와 꿈을 선언한 마리아처럼 오늘 우리도 그 믿음, 그 신앙을 성탄의 예수님을 기다리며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49절에도 보면 마리아는 이어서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능력이 많으신 그 하나님이 큰 일을 아무개에게, 그 사람에게가 아니라 나에게 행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 나에게 큰 일을 이루셨다. 성탄의 메시지를 듣는 우리에게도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교회에 큰 일을 행하셨다, 우리 가정에 큰 일을 행하셨다, 내 인생에 큰 일을 행하셨다라는 고백이 오늘 이 자리에서도 우리에게 울려 퍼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에는 37절 말씀이 연관이 됩니다. 가브리엘이 하나님이 보낸 그 천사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하였고, 바로 그 말을 그대로 믿은 마리아는 자신의 인생의 조건이 어떻게 변하든지 주의 여종이오니 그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기적을 보여준다라는 걸 우리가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마리아는 이 말을 하기 전에 여종이라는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말씀에 대한 마리아의 분명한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종이라는 둘로스라는 단어와 이것의 여성형인 둘레라는 단어는 모두 동사 묶는다, 매다, 동이다 라는 뜻의 데오라는 그 동사에서 파생된 명사입니다. 그러니 종은 무엇이냐라고 말할 때 종은 주인의 말에, 주인이 무슨 말을 하든지 그 말에 자신을 묶어야 하고 주인의 말에 자신을 메어 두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주인의 말씀에 자신을 묶고 주인의 말씀에 자기 자신을 동인다라는 것은 주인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어떤 명령을 내리든지 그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겠다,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겠다라는 뜻이 바로 이 단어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음을 믿었고 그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것이라면 그 말씀대로 내 인생에 이루어지기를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에 자기 인생을 묶었다라는 말입니다. 그 말씀에 자기 인생을 메어 두었다라는 말입니다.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과 결단이 오늘 그녀에게 능력으로 나타났고 하나님은 그녀에게 큰 일을 행하셔서 복된 자리에 앉히시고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데에 마리아를 쓰고 계신 것입니다.
마리아가 족보가 좋아서, 마리아의 조상들이 훌륭해서, 마리아의 신분이 대단해서, 마리아가 뭔가 다른 여자들보다 뛰어나서 하나님이 그녀를 선택하고 그녀를 통하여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여종이지만 비천하고 낮은 자의 신분으로 이 땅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신 것이라면 그 말씀에 나를 묶고 그 말씀에 내 인생을 메어두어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고백했을 때 그 믿음으로 하나님은 메시아를 낳는 위대한 여인으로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마리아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능하지 못한 것이 없다라는 바로 그 사실을 오늘 우리도 믿어야 된다라는 걸 누가복음은 이 시대의 성탄의 메시지로 다시 우리에게 들려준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에게 상상할 수 없는 큰 일을 보여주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의 일에 엑스트라가 아니라 주인공으로 쓰신다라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제가 바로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는 데에 쓰임받는 주인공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 위하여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한 마리아를 사용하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에 우리 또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위해 큰 일을 이루시는 모든 자리에 바로 우리 교회가 쓰임받고 여기 있는 여러분 모두가 보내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여러분을 묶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을 붙들어 매어 보십시오. 말씀이 여러분을 변화시키시고 말씀이 우리 교회를 변화시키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이 시대에도 분명히 놀라운 일을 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50절에 보면 마리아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긍휼하심이라고 하는 엘레오스라는 단어는 구약의 헤세드라는 단어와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사랑을 뜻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맺으신 언약을 근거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을 베푸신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두려워하는 자라는 말은 문자적으로 두려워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그 변함없으신 사랑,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그 긍휼하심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대대로 이어져 간다라고 마리아는 찬양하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기 위해서 세상 것을 포기할 줄 아는 그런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온전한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습니다. 세상 것들을 가지고 이만큼을 더 갖고 더 먹고 더 가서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큽니다를 증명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 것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에 대한 경건과 하나님에 대한 변함없는 신앙으로 우리를 이 세대에, 이 세상에 보여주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 변함없는 사랑은 대대로 이르게 되는 것이라고 마리아는 확신하며 찬양하는 겁니다. 대대로라는 εἰς γενεάς καὶ γενεάς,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 한 세대에서 그 다음 세대로 또 다른 세대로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계속 계속 이어져 내려간다라는 말입니다. 그 사랑이 오늘 2000년이 지나서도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세대에서 세대로 끊임없이 계속해서 그 사랑의 물결이 막히지 않고 흘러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에게 막힘없이 변함없이 임하고 임하는 그 사랑이 오늘 마리아의 기도와 찬양에서 우리에게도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걸 이 아침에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 사랑이 오늘 여기 있는 우리에게만 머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 또 다음 세대들에게 계속 계속 흘러가기를 소망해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함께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모든 세대를 통하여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복된 소식으로 전파되어질 것을 믿게 하시고, 바로 그 일에 우리로 하여금 쓰임 받을 수 있는 행복한 교회가 되게 하고 성도가 되게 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마리아를 통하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비천한 자들을 관심 갖고 살펴보시고 가까이 다가가 도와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마리아를 통하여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이 내게서 이루어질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에게 오늘도 변함없는 기적을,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시는 능력을 보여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은 마리아를 통하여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모든 사람들에게 세대에서 세대로 또 세대에서 세대로 이르기까지 영원히 그 긍휼하심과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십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라고 외쳤던 엘리사벳의 그 외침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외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교회에 복이 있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사람에게 복이 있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백성에게 복이 있도다. 오늘 하나님이 대강절 세 번째 주일 우리에게 주시는 성탄의 축복이 담긴 메시지로 오늘 우리의 믿음으로 고백하며 가슴에 담아 예수님을 기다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믿지 못한 그 남자, 처음부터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고백하며 믿었던 그 여자, 3주간의 말씀을 나누며 오늘 우리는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를 고백했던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믿든지 안 믿든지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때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가브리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성탄의 복된 소식을 듣고 성탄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모두에게 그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말씀에 나 자신을 묻고 동이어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는 위대한 교회, 위대한 신앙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